오늘은 지금 아니면 정말 놓치기 아까운 기회. 상품평만 1,337개이고 만족도까지 퍼펙트한 LG전자 트롬 오브제컬렉션 워시타워의 미친 할인 정보를 들고 왔습니다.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무려 32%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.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 가격과 할인 정보 가장 궁금하시죠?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. 잠깐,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 보세요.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. 아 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. 정상가 339만 원인데 현재 89만 3,050원 역대급 할인 중입니다. 게다가 와우 회원 이시라면 와우 전용 즉시 할인 174,790원, 만 와우 전용 쿠폰 할인 6만 원, 와우 전용 카드 즉시 할인 24만 8,840원까지 더해서 전돈 2 0 1만 3,320원 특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쿠팡은 매 할인율이 달라지는 거 아시죠? 지금 구매하면 32%나 할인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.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. 재고가 얼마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립니다. 영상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딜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. 지금부터 세탁기와 건조기를 고를 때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는 바로 공간 체크입니다. 세탁기 하나도 사실 꽤 크잖아요. 근데 여기에 건조기까지 나란히 두면 세탁실이나 베란다가 금방 꽉 찹니다. 가로로 놓자니 옆 공간이 부족해서 문도 잘안 열리고 세제 통이나 수납함 놓을 자리도 없어요. 그래서 보통 위로 쌓는 직렬 설치를 많이 생각하시는데 이게 또 문제예요. 위로 쌓으면 전체 높이가 190cm를 넘는 경우가 많아서 천장에 닿거나 상부장, 배관이 간섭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세탁기랑 건조기 세트로 구매하실 땐 설치 공간부터 체크하는 게 일순입니다. 두 번째는 조작 편의성입니다. 건조기를 세탁기 위에 얹어 썼으면 가장 먼저 불편한 게 바로 조작부 위치예요. 버튼이 너무 높아서 키가 작으신 분들은 아예 손이 안 닿는 경우도 많고 매번 의자나 발판을 꺼내야 조작이 가능하죠. 게다가 어떤 모델은 조작을 리모컨으로 하게 되어 있는 그 리모컨이라는 게 막상 쓸땐 어디 있는지 모르고 자주 잃어버립니다. 그래서 세탁기 건조기를 고를 때는 디자인보다 먼저 조작 위치와 방식 꼭 확인하셔야 돼요. 노트북 성능을 생각하기 전에 사용 용도를 결정하세요. 마지막으로 세탁과 건조 연동성입니다. 세탁이 끝나고 건조기로 넘어갈 때 별다른 조작 없이 바로 건조를 시작할 수 있는지 확인해보세요. 어떤 제품은 세탁이 끝나기 전에 건조기가 미리 예열을 시작해서 빨래만 옮기면 기다림 없이 바로 건조가 가능합니다. 특히 빨래가 많은 집은 세탁과 건조가 매끄럽게 이어지는 게 훨씬 편합니다. 연속 사용 기능이 있는지 꼭 체크하세요. 그럼 오늘 소개시켜 LG전자 트롬 오브제 컬렉션 워시타워는 어떤 제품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. 세탁기랑 건조기 같이 사실 거면 그냥 이거 사세요. 워시타워는 세탁기와 건조기가 처음부터 하나로 설계된 제품입니다. 직렬 설치보다 높이도 낮고 옆 공간도 절약되니까 좁은 세탁실에도 깔끔하게 딱 맞습니다. 그리고 조작부가 딱 가운데 있어서 세탁도 건조도 손쉽게 컨트롤할 수 있어요. 리모컨 없어도 직관적이고 깔끔하게 조작 가능해요. 제일 좋은 점은 세탁기 돌리는 중에 건조기가 미리 예열되어 세탁 끝나자마자 예열된 건조기로 바로 넣어서 젖은 빨래를 빠르게 건조로 이어갈 수 있어요. 수 있죠? 사용하신다면 분명 시간 절약이 분명한 차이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이상으로 세탁기와 건조기 구매 가이드와 초특가 LG전자 트롬 오브제 컬렉션 워시타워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. 돈 갚아는 워시타워를 32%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. 아직 할인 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 보세요. 영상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꼭 눌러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